네, 사일오 총선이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. 서울에서도 각 선거구마다 어느 정도 후보들의 윤곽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노원구 선거구도 어느 정도 후보 윤곽이 드러나고 있는지 취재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서주헌 기자.
네.
우선 노원구는 선거구가 갑, 을, 병 세 곳인데 일단 이번 총선에서 선거구가 한번 통합될 위기에 처해 있었죠.
예, 그렇습니다.
네.
그 노원구는 십칠 대 총선부터 병선거구가 신설되면서 그동안 모두 세 명의 국회의원을 뽑아왔습니다. 이 선거구는 인구수에 맞춰서 결정이 되는데요. 그런데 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 이번 달 초였죠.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노원구 선거구를 통폐합하겠다는 안을 도려내놨습니다. 하지만 노원구 갑을병 선거구 모두 획정위가 전한 기준에 해당하는 선거구는 없었는데요. 결국 현역 의원들이 강하게 발끈했고 또 하루 만에 상황이 뒤집혀서 결론적으로 선거구 세 곳 현행을 유지하게 됐습니다.
음. 네, 아무래도 이 하루아침에 의석수 하나 없어지게 될 뻔했으니 상황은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갔을 것 같고 또 현역 의원들도 굉장히 많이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이 각 선거구 후보들 현황을 한번 알아보면 우선 노원갑부터 한번 볼게요.
예.
노원갑은 각 당의 일단 경선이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
예, 맞습니다. 이 노원갑 선거구의 경우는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후보들이 경선을 벌였습니다. 어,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현역인 고용진 후보가 유송화 전 청와대 춘추관장을 누르고 본후보로 결정됐고, 미래통합당에서는 십구 대 의원을 지낸 이노근 후보가 십팔 대 의원 경력의 현경병 후보를 이겼습니다. 이 두 후보는 사 년 전에도 맞붙었었는데요. 이번 총선에서도 다시 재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. 여기에 민중당에서도 후보가 나서는데요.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최나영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
네, 그러면 노원갑은 현재로서는 이 세 명의 주요 후보가 일단 추려진 셈인 거고 이미 다 정해진 걸로 보여지고요. 그렇다면 노원을의 경우는 어떤가요?
네, 노원을 선거구는 현재 주요 후보가 두 명으로 추려졌습니다. 이 노원갑과 마찬가지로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. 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현역인 우원식 후보가 사선에 도전합니다. 우원식 후보는 워낙 지역에서 입지가 탄탄하다 보니까 경선 없이 공천을 받았습니다. 어, 반면 미래통합당에서는 현재 예비후보에 등록돼 있는 후보만 세 명인데요. 장일 전 자유한국당 당협위원장과 임재혁 전 노원구 의원, 그리고 이동섭 후보입니다. 장일 후보와 임재혁 후보가 먼저 예비후보에 등록을 했지만 이 결국 당의 공천은 뒤에 나타난 이동섭 후보가 받게 됐습니다.
음.
이동섭 후보는 안철수 전 대표의 비서실장 출신으로 이십 대 총선에서 국민의당 비례대표로 국회에 입성하게 됐습니다.
네.
이 최근에는 바른미래당 내홍을 거치면서 이른바 셀프 제명으로 당을 탈당하고 미래통합당으로 당적을 옮겼습니다.
음.
이 바른미래당의 후신은 현재 민생당인데요. 민생당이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내서 이 셀프 제명이 무효화되기도 했습니다.
음.
어, 이후 이 후보는 자동으로 민생당 당적을 다시 얻게 됐었는데요.
네.
탈당을 하게 되면 현역 의원직을 상실하게 되는 상황이었지만 재차 탈당을 선언하고 통합당 후보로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
이 노원 을의 현재 윤곽을 종합해 보면요. 이 중진 의원인 우원식 의원의 사선 성공이냐 아니면 야당인 이동섭 후보가 십이 년 만에 다시 보수의 승리를 가져올지가 이번 총선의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, 중진 의원이 우원식 의원이 다시 성공하느냐 여부가 또 관심이 모아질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 노원 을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거고 마지막에 이제 노원병도 한번 살펴볼게요. 노원병은 그동안 이 총선에서 여러 번 이슈가 됐던 지역입니다.
맞습니다.
예, 고 노회찬 의원 또 안철수 전 대표 등이 국회의원을 지낸 지역인데 이번 선거에서는 좀 어떻게 후보들이 나왔나요?
네, 이번 총선에서도 노원구에서 가장 많은 후보군이 형성된 곳이 바로 노원병 선거구입니다.
음.
이 주요 정당의 후보들이 모두 다섯 명이나 되는데요. 먼저 지난 이천십팔 년 재보궐선거로 당선된 현역의 김성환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공천을 받았습니다.
음.
경선은 치르지 않았고 단수 공천을 받았습니다.
네.
그 미래통합당에서는 이준석 후보가 지역구 전 당협위원장인 김용식 후보와 경선에서 승리했는데요. 김성환 후보와 이전, 이준석 후보는 지난 이천십팔 년 재보궐에서도 이미 승부를 치렀던 사이입니다.
네.
이번 총선에서도 다시 맞붙게 된 거죠.
음.
당시 재보궐선거에서는 보수 진영에서 바른미래당과 자유한국당 후보 두 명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이준석 후보 한 명으로 압축이 됐습니다.
네.
이렇게 해서 일단 노원 병선거구에서는 노원구 의원과 서울시 의원, 또 노원구청장을 거쳐 국회에 입성한 이력의 김성환 후보와 또 청년 보수의 아이콘인 이준석 후보의 재대결이 주요 관전 포인트 중 하나이고요.
음.
또 다른 세계 정당에서 출사표를 던진 후보도 알아봐야 합니다.
네.
먼저 민생당에서는 박기범 전 자유한국당 중앙위원이 예비후보에 등록을 했습니다.
음.
정의당에서는 이남수 현 노원구 위원회 사무국장이 등록을 마쳤습니다. 민중당에서도 후보가 나왔는데요. 김성경 당 공동대표가 이름을 올렸습니다.
예.
그 이중 이남수 후보는 최근 안타까운 소식이 좀 들려오기도 했는데요.
네.
지난 십팔 일 저녁 당고개역에서 선거운동을 벌이던 중에 한 삼십 대 남성에게 무방비 폭행을 당했다는 건데요.
어. 네.
함께 있던 선거운동원들도 함께 폭행을 당했다고 전해졌는데 현재 이 가해자 남성에 대한 경찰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
어. 네. 아, 네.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. 병의 경우는 굉장히 정말 후보가 많은데 이제 그 총선이 삼 주 뒤면 곧 치러지는데 그동안에 노원 갑을병의 본후보 등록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취재를 해서 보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서주헌 기자 수고했습니다.
예.